SK입니다. 저는 바로 포켓몬고 해볼 여기 야옹이 떴다고 해서, 아, 야옹 싫어. 아, 야옹이 어렵거든요 좀. 아니, 그 와중에 도구가 가득 찼다는 건 뭔데, 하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 포켓몬이 레이드 하다 보니까 또 앱솔이 어마무시하게 잡아버려갖고 망한 거라. 족타의 이름은 샹샹. 안돼 안돼 안돼. 아, 똑같은 거 내네. 아, 예. 자, 이거는 그레이트 뜨면서 불꽃펀치로 마무리. 아보, 이제 스라크 떴는데, 오이씨, 아, 뒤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스라크는 역시 만만하지 않습니다. 뚝 효과 굉장했다. 뜨고 한방 마무리. 자, 얘 같은 애는 픽시로 제거해줘야지. 아, 얘가 공격력을 또, 에이, 뭐야 공격력. 어우, 역시나 어려운 픽시 기술. 왜 안 죽어? 이야, 저 스라크로 4000이요. 아공이 실화냐? 아니면 불을 쓰냐? 불이 왜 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킬. 자, 빠르게 빠르게 슉슉슉슉슉슉 넣어주면서 리어. 이야, 로사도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거 깨면 이상한 파츠 두 개 얻으니까 한번 해보는 건데 안 준다. 자, 뚜루두둔. 자, 낭비할게요. 이거 아이, 너무 얘 깨면 뭐 안 주잖아요. 도망가도 상관없고. 자, 아름다운 밝은 미래 슐라슐라 네콜 망나뇽 아후사 이렇게 가볼 건데, 아, 이거 너무 많이 쓴다. 레콜은 어우, 또가스. 얘는 처음부터 또가스를 내더라. 아, 효과 별로. 나이스 떴고.
아, 뭔 공격을 하는 거야, 저거. 자, 우리는 쉴드가 있다. 쉴드란 게 있어요. 오물폭탄 오겠지. 아기파동. 틀렸습니다. 자, 착, 착, 착. 자, 아기파동 러스캐논 쓰면 그냥 커팅. 누구냐? 퍼프니. 어우, 역시 악마죠. 자, 아쿠스타로 못 찾았으니까 망나뇽으로 척척 쳐주면서 자, 이거 쉴드 바로 써주고 이거 하면 죽을 것 같습니다. 아기 이런 년한테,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잘못 막았네. 어우, 아프야. 진짜 아프네요. 합범 쓸 수 있냐? 합범 쓸 수 있냐? 합범 쓸 수 있냐? 나이스! 합범을 그냥 써주면서 물갈퀴를 그냥 excellent로 한번 받아보렴. 아유, 아, 하이드로 펌프. 너무 세요, 얘네들. 오늘은 자신이 있었는데 컷. 자, 또 비주기 이런 것도 또 비주기는 못하고 리더 시에라만도 차는데 오늘은 못할 겁니다. 자, 뭐 나오냐? 아, 똑같어. 아, 잡을 의미가 없습니다. 자, 됐다, 됐다. 도망가라. 자유 줬어요, 포켓몬에게. 이상한, 안 오죠? 이상한 파츠. 왜 안 왔지? 왜 안 왔죠? 아이, 먹은가 봐요. 아니, 아니고, 요즘에 이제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빠.